좀 더 얘기해도 됩니까?
아니요. 그 증인은 그 명단을 듣고 나서 어떻게 감히 그렇게 체포를 하러 다닐 수가 있냐, 이게 무슨 일이냐라고 해서 마치 증인의 대단한 신념이 있어서 체포를 하지 않은 것처럼 진술을 하셨는데요. 여기 조서를 보시면 증인이 진술한 조서입니다. 방첩사가 이재명 한동훈을 잡으러 다닙니다 라고 했음에도 조태용 국정원장이 아무런 말도 없었습니다. 그러자 제가 원장님 최소한의 지침, 지침과 방향을 주셔야죠 라고 말씀드리니 박차고 나갔다라고 했죠. 증인은 신념 때문에 안 한 게 아니라 조태용 국정원장이 별 반응이 없어서 안 한, 증인의 진술에 의한다 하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 변호인님, 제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어, 제가 뭐 제 신념에 의해서 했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네, 그렇게 진술이 바뀐 걸 꼬집는 겁니다.
다만 저희들도 다 조직을 운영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다음 사항 여쭙겠습니다. 증인은 작년 십이월 사일 오후 네 시경 조태용 국정원장에게 대통령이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게 전화를 해야 한다, 이재명을 만나야 한다라고 말한 사실이 있죠.
아니, 없습니다. 만나라고 한다고 말씀드린 적 없고 이런 부분들을 설명하기 위해 해당 대표하고 통화 한번 하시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계엄 당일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부터 오일 경질되, 오일 경질되기까지 이재명, 우원식, 박지원, 기타 민주당 의원과 전화, 카톡, 텔레그램, 기타 메신저를 이용해서 연락한 사실이 있나요?
우리 변호인께서 제 통화 내역까지 다 조회를 하셨던데 이미 다 알고 계신 거 아닙니까?
있나요? 아직 회신이 오지 않았습니다. 있나요?
한번 회신 오면 확인해 보시죠.
의제 백이십오 증에 다시 일을 재생해 주십시오.
제가, 제가 그, 어, 여기가 재판정이긴 하지만, 아, 저기 변호인님, 제가 피의자로서 검사에게 조사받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의제 백이십오 증에 일을 재생해 주십시오.
지금 증인이잖아요.
네, 죄송합니다.
예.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저는 사실은, 어, 준엄한 헌법재판소에서 증인으로 호출하셔서 당연히 국민의 의무로 여기 온 겁니다.
네.
저 지금 공직자가 아니고 무직인 개인입니다. 아, 그런 상태에서, 어,
재생해 주시죠. 시간이 갑니다.
예, 그런 그 증인의 어떤 통화 내역 조회까지 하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증인의 위치에서 증인하는 것이 맞나 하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한 부분에 있어서의
이 계엄이.